안녕하세요. 세모보TV입니다. 오늘은 유사암 3천만원 플랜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암 종류 중에 유독 유사암 진단비가 왜 중요하다고 할까요? 위 또는 대장암이 발생할 때는 경계성 종양으로 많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용종 발견 후 조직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유방, 자궁도 제자리암 형태에서 시작해서 진단을 받기도 합니다. 국가암정보센터 자료에 의하면 남성암 6위, 여성암 1위가 갑상선암이라고 합니다. 자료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계는 성별에 따른 암 발병 순위를 나타내는 순위인데요. 보시다시피 남성은 일반암 발병률이 높은 반면에 여성은 일반, 소액암, 유사암 모두 다양하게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갑상선암이 제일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유사암 진단비의 한도가 높은 회사로 준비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사암은 암의 직전 단계이거나 극초기 암으로 상대적으로 치료가 쉽고 완치율이 높기 때문에 예전, 즉 2019년 이전에 가입한 암보험은 유사암을 별도로 분리하고 있지 않고 일반암의 10에서 20%만 지급을 했습니다. 암진단금 5천만 원을 가입을 했는데 10%인 500만 원만 지급이 된다면 느낌이 영 그렇죠. 현재는 회사별로 유사암을 따로 구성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유사암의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자리암입니다. 예전에는 상피내암이라고 불렸었습니다. 연기암이라고도 불리고요. 제자리암은 말 그대로 암이 제자리에 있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확산이 되지 않는 암이죠. 다른 조직에 침투하지 않고 점막 하층에 머무르는 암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질병코드는 C코드가 아닌 D코드입니다. 두 번째는 기타 피부암입니다. C44로 피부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세 번째는 경계성 종양입니다. D37에서 D48 종양이 암이 되기 전 상태입니다. 번째는 갑상선암입니다. 갑상선암은 여성분들에게 특히 발병률이 높은 암, 생존율이 높고 치료도 쉬우며 갑상선에 발생한 암입니다. 유사암 진단비의 경우 회사마다 손해율이 커지고 있어서 대부분의 회사가 1,000만 원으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으로 구성을 하시려면 두 개의 회사 조합으로 설계를 하셔야 해요. 농협손보사가 최소보험료가 2만원, KB손해보험이 3만원입니다. KB는 현재 2월 한시적으로 보험료를 15% 인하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로 준비를 하시고, 보험 나이 30세에서 40세까지는 농협손보사가 유사암 2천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유사암 구상 시에는 일반암과 같이 구성을 하셔야 하고요. 농협과 KB 조합으로 준비를 하시면 유사암 3천만원으로 가입이 가능하겠습니다. 보험나이 36세 여성분 암 진단비 5천만원, 유사암 진단비 3천만원 구성 시 얼마의 보험료가 나오는지 자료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험나이 36세 여성분 농협과 KB 조합으로 암보험 20년 납 90세로 할 경우 농협손보사 기본계약은 의무로 넣으셔야 되는 특약 이렇게 구성을 하셔야 되고요. 암 2천만원, 유사암 2천만원, 20년 납 90세로 할 경우 보험료가 24,410원이 나와요. KB손보 볼게요. KB손보 의무특약 들어가셔야 되고요. 일반암 3천만원, 유사암 1천만원, 20년 납 90세로 할 경우 보험료가 30,730원. KB손보는 무조건 기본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2월 한시적으로 보험료를 15% 인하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KB손보를 준비하시고 그리고 농협으로 나머지 금액 준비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암 5천, 유사암 3천만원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보험료가 55,140원이 나옵니다. 저렴하게 준비 가능하세요. 오늘은 유사암 3천만원 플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국립암센터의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사람이 85세가 되기 전에 3명 중에 1명이 암에 걸린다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으로 인한 사망이 매년마다 증가하고 갈수록 연령이 낮아진다는 부분을 봤을 때 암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30대 후반 여성부터 높은 확률로 발병하고 있는 갑상선과 같이 유사암 종류를 따져서 보장담보를 준비하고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사암은 사망률은 낮지만 발병률이 높은 편이라 가능한 한 많은 진단비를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사암을 2천으로 하느냐 3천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추천 플랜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저와 상담 후 최종 결정하시면 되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